기적의 뇌건강운동법 60일. 누워서 1분 당신의 IQ가 올라가는 이 운동. 행복한 브레인. 지금 당장 일어나기 싫으시죠? 다행입니다. 걷지 않아도 뇌를 폭발적으로 성장시키는 방법이 있거든요. 우리 뇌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특정 동작을 아주 구체적으로 상상만 해도 뇌의 1차 운동 피질이 활성화됩니다. 실제로 근육을 쓸 때와 거의 유사한 신경회로가 강화되는 것이죠. 이를 신경가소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눈을 감고 1분간 가장 복잡한 춤이나 운동 동작을 머릿속으로 슬로우 모션으로 그리세요. 뇌는 이미 마라톤을 완주한 것만큼의 신경연결을 만들어냅니다. 몸은 쉬어도 뇌는 근성장 중 더 똑똑해지는 뇌과학 팁을 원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적의 뇌건강 운동법 60일. 누워서 1분 당신의 IQ가 올라가는 이 운동. 행복한 브레인.